<clears throat> 오늘의 공부 완능록 황벽단재 선사의 말씀. 상공배후가 황벽선사에게 여쭙다. 산중의 사오백 명 대중 가운데서 몇 명이나 스님의 법을 얻었습니까? 선사께서 말씀하셨다. 법은 어떤 사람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다. 왜냐하면 도는 마음의 깨달음에 있는 것이니 어찌 언설에 있겠는가? 언설은 다만 어린이를 교화하는 데 필요한 뿐이다. 부처란 무엇입니까? 마음이 곧 부처요. 무심이 곧 도다. 다만 마음을 내어서 생각을 움직이거나 있고 없음, 길고 짧음, 너와 나, 주관이니 객관이니 하는 마음만 없다면 마음이 본래 부처요. 부처가 본래 마음이다. 마음은 허공과 같다. 그러므로 이러기를 부처님의 참된 법지는 허공과 같다고 하였다. 부처를 따라 구하려 하지 말라. 구함이 되면 모두가 고통이 있다. 설사 갠지스 강의 모래알같이 수많은 세월 동안 육도 만행을 실천하여 부처님의 보리를, 보리를 얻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궁극적인 깨달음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연의 조작에 속하기 때문이다. 인연이 닿으면 더 뜨뜸으로 돌아가고 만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보신과 화신은 참된 부처가 아니요 또한 법을 설하는 자가 아니라, 아니다 라고 하였다. 다만 자기 마음을 알기만 하면 나도 없고 또한 남도 없어서 본래 그래 그대로 부처이다. 성인의 무심은 곧 부처의 경지이지만 범부의 무심은 공적한 상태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까? 범부, 범에는 범부와 성인의 구별이 없다며 또한 공적한 상태에 빠지는 것도 없다. 법이 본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없다, 없다는 건 견해도 내지 말라. 또한 법이 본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있다는 견해도 내지 말라. 법이 있느니 없느니 하는 것은 모두 아름아리로 헤아리는 견해로서 마치 헛개비나 노을과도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이러기를 보고 듣는 것이 마치 헛개비나 노을 같고 알고 느끼는 것은 바로 중생이다 라고 하셨다. 조사문중에 있어서는 오로지 깃털을 쉬고 견해를 잇는 것을 논할 뿐이다. 그러므로 깃털을 쉬면 부처님의 도가 융성해지고 분별하면 마구니의 장난이 치성해진다. 마음의 본래 그대로 부처인데 육도만행을 다시 닦아야 합니까? 깨달음은 마음에 달려있는 거지요. 육도만행과는 아무런 상도, 상관이 없다. 육도만행이란 그저 교화의 방편으로서 중생을 제도하는 쪽이 일일 뿐이다. 설사 보리와 진여, 실제 해탈 법신 나아가 십지사가 등의 성인의 지위에 도달한다 할지라도 모두가 제도하는 문일 뿐이 그래서 부처님의 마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마음의 곧 그대로 부처님이 온갖 제도하는 법문 가운데서 부처님의 마음이 어뜸이다. 다만 생산이 본인이 하는 따위의 마음만 없다면 보리 등의 법을 쓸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법은 나의 모든 마음을 제도하시기 위한 것이다. 나에게 모든 마음이 없거니 모든 법을 어디에 쓰겠는가 라고 하였다. 부처님으로부터 조사님 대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른 것은 말하지 않고 오직 한 마음만을 말하였을 뿐이며 또한 일성만을 말하였을 뿐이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온 누리를 살펴보아 또다시 다른 가르침이 없다. 여기에 있는 대중들은 그 곁가지와 잎은 없고 오로지 모두 잘 익은 열매들 뿐이다 라고 하였다. 그러므로 이 뜻을 믿기가 어렵다. 달마 대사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양위 두 나라, 두 나라에 머물렀는데 오직 혜가 대사 한 분만이 자기 마음을 가만히 믿고 말끝에 문득 마음이 곧 그대로 부처님을 알았다. 몸과 마음이 모두 함께 있는 것은 큰 도라고 한다. 큰 도는 본래 평등하다. 그러므로 모든 중생이 하나의 참성품임을 깊이 믿는다면 마음이 성품과 다르지 않으니 성품이 곧 마음이다. 마음이, 마음이 성품과 다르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조사라고 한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마음과 성품을 터득하였을 때 비로소 불가사의하다고 할 수, 말할 수 있다고 하였다. 부처님께서는 중생을 제도하십니까? 진실로 여래께서 제도할 중생은 없다. 나도 오히려 얻을 수 없는데 나 아닌 것이 야 어찌 얻을 수 있겠는가? 부처와 중생은 모두 다 얻을 수 없다. 현재 부처님의 삼십이상과 중생 제도가 분명히 있는데 스님께서는 어찌하여 없다고 말씀하십니까?
경에 이르기를 무릇 형상에 있는 존재는 모두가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형상을 형상이 아닌 것으로 보면 곧 여래를 보게 된다고 하였다. 부처니 중생이니 하는 것은 모두 그대가 망령되어 지어낸 견해이니 다만 본래의 마음을 알지 못한 탓으로 그와 같은 부질없는 견해를 짓게 된 것이다. 부처라는 견해를 짓는 순간 바로 부처라는 생장애가 되고 중생이라는 견해를 짓는 순간 바로 중생이라는 장애가 된다. 범부니 성인이니 하는 견해를 짓고 깨끗하다니 깨끗하다느니 더럽다느니 하는 견해를 짓는 따위가 모두 그와 같은 장애가 되고 만다. 그것들이 그대의 마음을 장애하기 때문에 결국 윤회하게 된다. 이것은 마치 원숭이가 무엇인가를 잡았다 놓았다 하느라고 쉴 틈이 없는 것과 같다. 세상의 배움이란 모름지기 배울 것이 없어야 한다. 범부도 없고 성인도 없다며 깨끗함도 없고 더러움도 없다며 탐도 없고 작음도 없다며 번뇌도 없고 조작도 없다. 이와 같이 한마음 가운데서 방편으로 부지런히 장엄하는 것이다. 설사 그대가 삼성 십이분교와 모든 견해를 배웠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을 다 버려야 한다. 그러므로 가진 것들 모조리 없대 버리고 오직 침상 하나만을 남겨두고 병들어 누워있다 고 하였다. 이 말은 바로 모든 견해를 일으키지 않음을 말한 것이다. 한 법도 얻을 것이 없어서 법의 장애를 받지 않고 삼계의 범부 성인의 경계를 훌쩍 벗어나야만 비로소 세간을 벗어난 부처라고 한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허공처럼 의지할 바 없음에 머리 숙여 외도의 굴레를 벗어난다고 하였다. 마음이 이미 다르지 않으므로 법 또한 다르지 않으며 마음이 이미 하염없음으로 법 또한 하염없다. 모든 법이 다 마음으로 말미암아 변화한 것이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비었으므로 모든 법이 비었다면 천만 가지의 중생들도 모두 다 이와 같다. 온 누리의 허공계가 같은 한마음 원일체이니 마음이 본래 다르지 않고 법 또한 다르지 않건만 다만 그대의 견해가 같지 않으므로 차별이 있게 되는 것이다. 마치 모든 하늘 사람들이 다 보배그릇을, 보배그릇으로 음식을 받아 먹지만 각자의 복덕에 따라 밥의 빛깔이 다른 것과 같다. 온 누리의 모든 부처님께서는 진실로 한 법도 얻은 것이 없더니 이것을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한다. 오직 한 마음을 한 마음일 뿐이죠. 진실로 다른 형상이 없다며 또한 강체도 없고 나을 것도 없고 못할 것도 없다. 나을 것이 없기 때문에 부처라는 형상도 없고 못할 것이 없기 때문에 중생이라는 형상도 없다.
마음은 형상이 없다고 할 수 있겠지만 어찌하여 부처님의 삼십이상 팔십종호와 중생제도가 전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삼십이상은 형상에 속한 것이니 무릇 형상이 있는 존재는 모두가 허망하다고 한 거지요. 팔십종호는 어느 물질에 속한 것이니 만약 물질로서 나를 보려 한다면 이 사람은 삿된 도를 실천하는 것이니 여래를 볼 수 없다고 한 것이다. 부처의 성품과 중생의 성품은 같습니까? 다릅니까? 성품 자체는 같고 다름이 없더나 만약 삼성의 가르침의 관점에서는 부처의 성품과 중생의 성품이 다르다고 말한다. 그리하여 삼성의 원인과 결과가 있어서 같고 다름이 있게 된다. 그러나 만약 불성과 조사가 서로 전난 관점에서는 굳게 말하지 않고 오로지 한 마음만을 가리킬 뿐이다. 한 마음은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으며 원인도 아니고 결과도 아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오직 이 일성의 도가 있을 뿐 이성도 없고 삼성도 없다. 그러나 부처님의 방편설만은 제외한다고 하였다. 무변신 보살은 어찌하여 여래의 정수리를 보지, 보지 못합니까? 진실로 볼 수 없다. 왜냐하면 무변신 보살이 곧 여래이므로 당연히 보지 못한다. 다만 그대에게 부처라는 견해를 짓지 않게 하여 부처라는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며 중생이라는 견해를 짓지 않게 하여 중생이라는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며 있다는 견해를 짓지 않게 하여 있다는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며 없다는 견해를 짓지 않게 하여 없다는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며 범부라는 견해를 짓지 않게 하여 범부라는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여며 나아가서는 정인이라는 견해를 짓지 않게 하여 정인이라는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다만 모든 견해만 없다면 곧 그대로 무변신이다. 그러나 무엇인가 보는 곳이 있다면 곧 외도라 부른다. 외도는 모든 견해를 즐기고 보살은 모든 견해에 흔들리지 않는다. 여래란 곧 모든 법에 여여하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미륵도 또한 그러하고 모든 성현도 또한 그러하다 하였다. 여여하기 때문에 생겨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으며 볼 것도 없고 들을 것도 없다. 여래의 정수리는 뚜렷이 볼 수 있는 것이지만 뚜렷이 보는 것도 없더므로 뚜렷하다는 편견에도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부처님의 몸은 하염없어서 부자로도 헤아리는 범주에 떨어지지 않지만 다만 방편으로 허공에 비유할 뿐이다. 음만하기가 허공과 같아서 모자람도 없고 남음도 없다며 한가로이 그 일삼을 거지 없다. 다른 경계를 억지로 끌어들여 설명, 설명하려 하지 말라. 설명하려 하면 곧 다른 마리가 이루어지고 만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원성 실성의 의식이 바다에 잠겨서 나복기는 축대꽃처럼 떠돈다고 하였다. 또 이르기를 나는 알았다며 배워서 얻었다며 깨달았다며 해달, 해탈하였다며 도의 지를 얻었다고 하였다. 그러나 자기가 강한 곳에서는 뜻대로 되지만 약한 곳에서는 뜻대로 되지 않는다면 이런 견해가 무슨 쓸모가 있겠는가? 있겠는가? 그러므로 내가 그대에게 한가하여 스스로 일 없도록 하고 부질없이 마음을 쓰지 말라. 참됨을 구하지 말고 다만 견해를 씌워야 한다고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안으로 봄, 봄과 밖으로 봄이 모두 잘못이며 부처의 도와 마구니의 도가 모두 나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문수보살이 두 견해를 일으키지 마, 일으키자마자 바로 두 처리산 지옥으로 쫓겨난 것이다. 문수보살은 진실한 지혜의 상징이고 보현보살은 방편적인 지혜의 상징이다. 방편과 진실이 서로 상용하여 끝내 방편과 진실마저 없고 오직 한 마음일 뿐이다. 마음은 결코 부처도 아니고 중생도 아니다. 서로 다른 견해가 있는 것이 아닌데 부처라는 견해를 갖기만 하면 바로 중생이라는 견해를 짓게 한다 된다. 있다는 견해와 없다는 견해, 영원 분별하다는 견해와 단멸하다는 견해가 바로 두 천리산을 이루고 견해와 장애가 있되고 만다. 모든 중생의 본심이 본체가 원래부터 그대로 부처이니 이것은 닦아서 이루는 것도 아니고 점차적인 단계에 속하는 것도 아니며 다 밝음이나 어둠도 아니다. 밝음이 아니기 때문에 밝음도 없다며 어둠이 아니기 때문에 어둠도 없다. 그러므로 무명도 없다며 또한 무명이 다함도 없다. 우리 정문에 들어와서는 부디 뜻을 간절하게 가져야 한다. 이와 같이 볼 수 있는 것은 법이라 하고 법을 보기 때문에 부처라 하고 부처와 법이 모두 함께 없는 것을 성가라 하여 하염없는 중이라나 중이라 부르며 또한 일체 삼보라 한다. 무릇 법을 구하는 이는 부처에 집착하여 구하지도 말고 법에 집착하여 구하지도 말고 성가에 집착하여 구하지도 말라. 마땅히 구하는 바가 없어야 한다. 부처에 집착하여 구하지 않기 때문에 부처도 없다며 법에 집착하여 구하지 않기 때문에 법도 없다며 성가에 집착하여 구하지 않기 때문에 성가도 없다. 스님께서는 지금 법을 말씀하고 계시거늘 어찌하여 성가도 없고 법도, 법도 없다 말씀하십니까? 그대가 만약 설명할 수 있는 법이 있다고 보면 다면 엄상으로서 부처를 찾는 것이다. 것이 된다. 나라는 것이 있다는 건 해를 내면 곧 처소인 것이다. 법 또한 법이라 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이 없느니 법이 그대로 곧 마음이다. 그러므로 주사께서 말씀하셨다. 마음의 법을 부족할 때에 법이라 하는 법이 일찍이 무슨 법이든가. 법도 없고 본래 마음도 없다. 마음은 마음 하는 법을 비로소 알리라.